마지막 곡이니만큼 다른 마음으로 임해야 되기 때문에 튜닝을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와, 역시 자세가 돼 있군. 밴드맨의 자세가 돼 있군. 여러분도 준비되셨나요?
네!
열정 준비되셨나요?
네!
즐길 준비되셨나요?
네!
같이 따라 부를 준비됐나요?
네!
저도 준비됐다!
본격적으로 다음 곡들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저희 다음 곡들은 지구정복과 대관람차라는 곡을 들려드리려고 해요. 오! 아세요 여러분? 아, 감사드려요. 저희 지구정복이라는 곡에는 또 여러분과 같이 즐길 수 있는 곡인데 요! <laughs> 요! 요! 네, 젠틀 언니. 네.
떼창해볼까요?
이 인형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건국대학교의 그 마스코트 인형인가요? 아! 소! 소처럼 공부해라! 아, 죄송해요. <laughs> 공부를 그렇게 잘하신다고 너무 부러워요.
건국대는 입결이 높죠.
오, 공부 좀 했나봐요.
뭐야? 아니, 제가 고등학생 때 여기 미대 대회 나간 적 있거든요.
음. 네.
그때 입상은 했는데 막 뭔가 높게는 못 받아가지고 아쉬웠어서 이렇게 다시 오니까 기분이 이상하네요.
저도 건국대학교 저도 우유를 많이 마셨어요. 진짜 맛있어요.
날씨에 딱 맞는 곡으로 준비해봤는데요.
네, 이어서 들려드릴 곡을 어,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 멤버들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인제, 인제 왔어요.
하하하, 깔깔깔깔
깔깔깔깔. 시연 씨, 그 전에 물 마셔주세요. 또, 또 마셔.
응. 아마 되겠다.
안녕하세요. 저도 끝났습니다.
<laughs> 오늘 조선대 와가지고 일부러 스트랩도 파란색으로 하고 왔어요.
아, 와, 저는 오늘 조선대 온다고 카페에 글 쓸 때 파란색 하트를 썼어요.
자, 그럼 마지막인 만큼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네! 저보다 목소리 크게 낼 준비 되셨나요? 네! 기대가 됩니다.
방금 뭐죠? <laughs> 몰라요. 오늘도 너무 뿌듯한 날이네요. 한양대학교 정복 했습니까? 네! 와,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정복을 <laughs> 하는 게 저희의 꿈이거든요. 하하하. 와, 대박! 완전 멋있어요. 와, 진짜 치어리더 처음 봐요. 아, 처음은 아니지만 와, 진짜 너무 잘하신다. 와, 박수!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예쁘고 멋지십니다. 네.
히나 씨는 아, 지금 좀 공연은 어떤가요? 떨리나요?
여러분 소다 오랜만이죠? 네! 저 진짜 소다 너무 하고 싶었는데 오랜만에 해서 너무 신났어요. 그리고 선배님들 공연 너무너무 멋있어서 자극받아서 오늘 절대 다섯 번 이상 틀리면 안 되겠다.
아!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잔실수를.
그럼 캐삭방 가나요?
어, 안 돼요. 밴드 멤버인데 뭔 캐작방이야.
아니, 멤버를 삭제하자는 게 아니라 롤, 롤토체스를 삭제하면 되잖아.
아, 얘는 차라리 그 목숨을 끊는 게 더 그럴걸요?
어?
롤차가 얼마나 중요한데 얘한테.
어머 어머. 아, 롤체가 중요하긴 하죠.
이, 이게 무슨. <laughs> 아니, 안 틀리면 되죠? 그쵸?
그래.
틀렸어요?
틀리지 말거라.
네.
나도 정진하겠다.
네.
좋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저희한테 어떻게 이런 일이! 어떻게 이런 일이! 어떻게 이런 일이!
네, 저 일 절만 맛보기로 보여드렸습니다. 궁금하시죠? 이 절도.
이 절도 궁금하시죠?
아하하. 맛보기, 맛보기 스쿨.
쭉 퍼져버렸어.
네. 이러면 처음부터 다시 할 거예요.
어째서 이런 일이. 만약에 잘 안 나오면 어떡하죠? 안 나오면 잼으로 해볼까요, 그냥?
아, 딸기잼인가요?
아, 아니 기타 안 무거워요? 여보세요? 네, 기타 괜찮아요? 네, 안 무거웠어요?
네?
기타 안 무거웠어요?
안 부었냐고요?
예. <laughs> 여섯 번 물어봅니다.
어, 저 이런 토크, 네.
기타가 기타가 좀 무거워 보여가지고 네, 기타 괜찮냐고 여쭤본 겁니다.
아, 네, 아, 음, 괜찮습니다.
네, 다 이렇게 나오세요. 네, 잠깐만 이렇게 앞으로. 네.
네, 여러분, 자꾸 아까부터 계속 잡냄새가 나는데 이 냄새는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건가요? 토마토요? 포장마차? 뭐, 뭐라고? 포장마차요? 저희가 다들 합주를 많이 해서 인이어를 많이 끼다 보니까 귀가 너무 안 좋아요. <laughs> 포장마차! <laughs> 미안해.
푸드 트럭!